14세기 말에 고려의 혁명가들이 고려를 멸망시키고 조선을 건국하면서 이후에 한민족의 고유한 정신이 거의 사라지고 모든 분야에서 대대적인 퇴보가 일어났습니다. 조선의 건국자들은 주자 성리학을 유일한 진리로 여기고 세계의 중심은 명나라이며 조선이 큰 나라인 명나라를 섬기는 것이 당연하다는 사대주의를 신봉하였고 천제는 중국의 황제만이 올릴 수 있고 제후국의 왕인 조선의 왕은 종묘사직에만 제사를 지낼 수 있다고 규정하고 이를 철저하게 지켰습니다. 종묘는 이씨 왕실의 조상을 모신 사당을 말하며 사직은 땅의 신, 곡식의 신을 뜻합니다. 이렇게 하며 한민족에게 수천 년간 이어져 온 천제 문화가 조선에서는 사라졌습니다. 조선시대는 왕실과 양반들이 자신들의 기득권을 지키는 데 집착하여 신분 차별이 심화되었고 위선적인 도덕관념이 만연하였습니다. 그리고 남녀 차별이 심화되어 여성의 권리가 땅에 떨어졌고 상업과 공업을 천시하여 기술이 쇠퇴하고 금광과 은광이 폐쇄되었으며 무인에 대한 천시로 국방력이 약화되었고 국민들의 국제통상과 해외여행을 금지하여 국민들은 세계정세에 지극히 무지해졌습니다. 폐쇄국가 속에서 국민들을 수탈하고 착취하는 형태로 국가 운영을 하면서 조선에서 K문화는 거의 사라져갔습니다. 감사합니다.